기계를 만든다고 생각하면, 자, 이렇게 스케치를 이렇게, 자, 사진을 찍어 이렇게 대충. 자, 이렇게 찾으면 돼요. 디자인 마음에 드는 거를 선정해요. 선택. 꾹 눌러서 저장하기. 더하기, 갤러리, 지금 캡처한 거 사진. 그러면 이제 왼쪽 거는 아이디어, 오른쪽 거는 결과물인 거예요. 일 번, 이 번으로도 구분이 돼요. 그래서 왼쪽에 있는 아이디어를 오른쪽에 있는 제품의 표면 처리나 디테일을 따라서 이미지 렌더링으로 그려줘. 그렸죠. 나는 제안한 거랑 갖다 줬잖아. 사진을 한 번 더 누르시고 오른쪽에 저장하기. 그러면 내 핸드폰에 딱 저장이 돼요. 이런 거 버리지 마세요. 해놓으면. 그 지금 제미나이 가지고 우리가 완벽한 디자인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다른 게 없다고 아까 계속 얘기하잖아요. 요걸 쓰면 돼. 이 디자인을 사시도하고 육면도 도면으로 그려줘. 자, 이렇게 도면을 다 그렸죠? 사이즈까지 지가 알아서 다 넣어줬네. 한 단계 더 나가서 이제 이걸 특허를 내면 돼요. 이 아이디어를 가지고 한국의 특허청 들어가서 발명특허 명세서에 맞춰가지고 청구항을 작성해줘. 그러면 이렇게 명세서 양식 맞춰가지고요, 발명특허 기-, 정확히 씁니다. 이 흐름만 알면 돼요. 이거를 막 정확히 내가 하는 게 백 퍼센트 백 점은 아니고 내 방식을 알려주는 거예요. 저장해가지고 내가 글 전체를 그냥 줘도 되고, 모두 선택한 다음에 저장해서 가져오면 되는 거고, 카톡 같은 거를 보낼 거면 그냥 공유를 해버리는 거죠. 예, 그렇게 선택하면 돼. 우리 카톡 하듯이.